안녕하세요. 배재대학교 조경학과 2학번 오유미입니다. 먼저 조경이란 정원설계, 공원설계, 공동주택단지 설계, 도시설계를 하는 것이고, 이런 토지를 건강하고 유용하고 아름답게 유지하기 위해 계획, 시공, 설계, 관리를 하는 분야를 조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배재대학교를 선택한 이유는 대전권 유일한 4년제이며 전국 유일의 NCS 과정평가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조경의 전문적인 지식을 배우며 조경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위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배재대학교 조경학과에 진학한 후 설계 동아리에 들어가 선배들과 해외 답사와 많은 조경 공모전도 입선을 하여 저만의 정원을 동기, 선배들과 함께 시공 및 설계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얻었습니다. 많은 과제로 힘들지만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정말 뿌듯하고 조경에 대한 부심과 전문적인 지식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조경학과는 NCS 과정평가형을 통해 졸업 전에 조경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 높은 취업률을 자랑합니다. 조경학과의 졸업 후 취업 분야로는 조경 전문 분야에서는 삼성물산, 호반건설 등 종합건설회사에 취업이 가능하며 문화재청, 산림청, LH 등 공무원과 공기업에도 많은 졸업생분들이 종사하고 계십니다. 추가로 조경학과에서는 교직과정 운영을 통해 조경 전공교사 또한 배출하고 있습니다. 입학에서 취업까지 논스톱으로 배재대학교 조경학과로 오세요.